그러니까 자, 선생님이랑 수업을 한번 해봅시다. 아, 오늘은 날씨가 진짜 좋지.
네.
어떻게 왔어? 엄마 차 타고 왔어? 아니면 걸어서 왔어?
엄마 탔다고.
아, 엄마 차 타고 왔어?
집이 멀어가지고.
좋아요. 집이 멀어? 집이 어딘데?
집이 십, 어, 집 이동이에요.
아, 진짜? 그래서 차를 타고 왔구나. 좋아, 좋아요. 자, 선생님이랑 수업을 시작하겠.
노래 듣고 할 거예요.
뭐라고?
노래, 차에서 노래 들었죠.
아, 노래 들었어? 차에서? 무슨 노래 들었는데?
티니핑 노래 들어.
아, 그랬어? 서아도, 서아는 노래 듣는 거 좋아하는구나. 자, 선생님이랑도 노래 들을 거야.
맨날 티니핑 노래.
아, 티니핑 노래 들었어?
맨날 맨날 티니핑 노래.
<laughs> 맨날 맨날 티니핑 노래 들어? 선생님 방에서는 무슨 노래 듣는지 알아?
몰라.
우리 숫자송 들을 거고, 그 다음에 오늘 이거 봐봐. 시계송 들을 거고, 시계송. 그 다음에 하나가 더 있어.
몰라.
구구단송. 이거 풀어줄까? 풀을 거야?
음, 안 불러.
안 풀러? 이거 묶어줘?
응.
오, 됐다. 그치? 오케이. 다 준비가 됐어요. 우리는 그러면 자, 수업을 시작해봅시다. 자, 오늘은 있잖아. 선생님 어디를 가리키는지 봐봐. 숫자 오, 엄청 백 가지 있는데 주주주주 어디로 갈까? 여기를 볼 거야. 자, 준비됐어요? <laughs> 우리 큰 소리를 따라할 수 있어? 쉬어, 쉬어. 목소리 얼마나 큰지 한번 봐야겠다. 자, 봅시다. 오십일, 오십이, 오십삼.
베이비!
오, 목소리 진짜 크네.
베이비!
오십육, 오십칠. 소리 들으잖아. 예쁜 목소리. 구, 육십. 선생님처럼. 자, 오십일, 오십이, 오십삼. 그렇지. 오십오, 오십육, 오십칠, 오십팔, 오십구, 육십. 자, 카드 한번 봅시다. 오십일. 여기 봐야 되는데, 이제? 서아야, 여기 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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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 <laughs> 오십오, 오십육, 오십칠, 오십칠, 오십팔, 오십구, 육십. 여기. 서아, 여기 봐야 돼. 오십오, 오십육, 오십칠, 오십팔, 오십구, 육십. 한 번 더 해볼까? 오십일, 오십이, 오십삼, 오십사, 오십오, 오십육.
이름 나왔다.
트림 나왔어? <laughs> 꼭 했어? 육십.
자, 서아도 한번 해볼까? 일, 이, 삼, 사. 선생님처럼 해볼 수 있어요? 응. 하나, 둘. 오, 잘하는데? 많이 해본 솜씨인데? 우와, 진짜 빠르다. 오, 주황색은 거의 다 넘겼어, 지금. 서아는 무슨 색을 제일 좋아해?
무지개 색깔 좋아해.
아, 무지개 색깔. 선생님 노란색 제일 좋아하는데.
나도 노란색.
노란색 좋아해?
난 색깔 바뀌었는데.
오, 진짜? 역시 선생님이랑 서아랑 이름도 똑같고, 그치? 좋아하는 색깔도 똑같고. 음, 우리 비슷한 게 많다, 그치? 자, 이제 우리 시계송 볼 거예요. 시계송 나와주세요. 차차차. 자, 봐봐. 이 빨간 바늘이 계속 이렇게 움직일 거야.
파란 바람이야.
응. 파란 바늘은 딱 가만히 있을 거야. 안 움직이고 빨간 바늘만 움직인다.
What time is it now?
one twenty-five, two twenty-five. 움직인 거 봤어?
Do you
음, 또 움직일 거야. three twenty-five, four twenty-five.
왜 떨어져? <laughs>
Do you have the time? five twenty-five, six twenty-five. 오.
Time is it now?
seven twenty-five, eight twenty-five.
What time do you have?
nine twenty-five, ten twenty-five.
Do you have the time?
eleven twenty-five, twelve twenty-five. 우와, 여기까지 한 바퀴를 돌았지? 신기하다. 그 다음에는 구구단송을 볼 거거든? 구구단송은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보자.
난 이렇게 움직이는 거.
맞아. 그래, 지금 몇 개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있지?
육.
이제 점점 점점 많아질 거야. 육일이육, 육이십이, 육삼십팔, 육사 이십사.
뭐야?
우와, 진짜 많아져. 육육 삼십육, 육칠에 사십이, 육팔 사십팔.
십만 원.
우와, 진짜 많아졌다, 그지? 처음에 여섯 개밖에 없었는데, 그지? 신기하다. 잘 봤어요.
왜 이거 해놨지, 이거?
<laughs> 그러게.
왜 이거 인형이 됐지?
와, 선생님 카드 진짜 많이 가지고 있지. 자, 우리 한글 카드 있고 영어 카드 있는데 어떤 거 먼저 볼래? 영어 카드? 오, 서아는 영어를 더 좋아하는구나. 좋았어. 그럼 서아, 영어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보자.
Head, chin, face, hands, feet, koala, kangaroo, elephant, hippo, cat, dog, banana, kiwi, watermelon, strawberry, melon.
Is 라, 로, 더, 네, 더, 단, 키위, 바나나, 스트로베리, 면,
우와, 서아 영어 진짜 잘하는데? 자, 이번에는 선생님이 영어로 노래를 해줄게. 자, melon, strawberry, watermelon, kiwi, banana, dog, cat, hippo, elephant, kangaroo, koala, feet, hands, face, chin, head. 다 봤어? <gasps> 좋아, 좋아. 이번에는 한글로도 한번 볼까요? 한글은 또 얼마나 잘하노? 자, 머리, 턱, 얼굴, 손, 발, 코알라, 캥거루, 코끼리, 하마, 고양이, 오리, 바나나, 키위, 수박, 딸기, 멜론.
더, 발, 루, 굴리, 마, 니, 나, 자, 여기, 루.
우와, 우리 다 아는 것들이다, 그지? 자, 이번에 선생님이 한글로 노래를 해줄 거야. 멜론, 딸기, 수박, 키위, 바나나, 오리, 고양이, 하마, 코끼리, 캥거루, 코알라, 발, 손, 얼굴, 턱, 머리. 우와, 엄- 어, 티비 같아?
티비 같다.
엄청 빠르게 움직였지? 자, 이번에는 오, 오늘의 주제가 뭔지 한번 맞춰봐봐. 어, 어디가? 아, 더 가까이 앉으려고? 좋아요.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자, 오늘의 주제는 무엇일까요? 동물일까요? 아니면 과일일까요? 아니면 몸일까요? 사감을 맞춰봐. 동물, 과일, 몸. 어떤 걸까?
음, 뭐.
음, 어떻게 알았지? 선생님 안 알려줬는데, 그치? 어? 잘 서아가 맞췄어. <gasps> 맞았어. 오늘의 주제는 자, 머리, 턱, 얼굴, 손, 발 요런 오, 몸이야. 오늘 우리 몸에 대해서 배울 거야. 자, 그러면 선생님 카드를 한번 다시 보여줄게요. Head, 머리, 머리, head. 두 번째 거 보자. 턱, chin.
Chin, 턱. 세 번째는 얼굴, face, face, 얼굴. 그 다음은 뭘까? 손, hands, hands, 손. 여기 봤어, 글자? 응. 그 다음에 발, feet, feet, 발. 잘 봤어요. 자, 그러면 한번 다, 다시 보자. 주제 카드만. 발, 발. 오, 뭐가 떨어졌다, 그치? 뭐가 떨어졌네. 으쌰. 아, 책상이 흔들렸구나, 그치? 흔들려서 떨어졌구나. 우리 책상을 흔들면 안 되겠다, 그치? 다시 한번 봅시다. 잘 보이나 볼게요.
나도, 나, 나, 나도 이렇게 세우는 거 있는데.
오케이. 아, 그렇게 세우는 거 있어?
나 그, 여기, 나는 이렇게 티비처럼 옆으로 세우는데.
아, 티비처럼 옆으로, 가로로? 아, 선생님은 세로로 세워놨어? 그치. 자, 우리 한번 다시 보자. 오, 까먹었을 것 같아. 다시, 다시. 발, 발, 손, 손, 얼굴, 얼굴, 턱, 턱, 머리, 머리. 좋아요. 자, 이번에는 선생님이 책상에다 카드를 놓을 거야. 이거는 뭐예요?
발,
팔. 요거는요?
손,
손. 요거는?
얼굴.
얼굴. <gasps> 이거는?
더, 나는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턱. 아, 그렇게도 할 수도 있어? 어, 그럼 선생님 하나 더 넣어볼게. 이거는 뭐예요?
머리.
머리. 우와, 다 맞췄다. 우리 게임할 거야, 이제.
게임.
짜잔. 서아, 이거 해본 적 있어?
네.
응, 이거 해본, 하, 어떻게 하는지 알지?
근데, 근데 노란색 말고는 저는 아예 선생님이 하나 뜨는데 노란색이야.
어. 응. 응. 노란색으로 했어? 선생님은 핑크색으로 할 거야. 자, 자 해보자.
네.
자, 선생님이 어떤 카드를 부르는지 잘 듣고 우리 서아가 핑크색 파리채로 착착착 때려주는 거야. 알지?
그냥 밑으로 하는 거 아니야.
음. 아, 밑으로 하는 거 아니고 위에서 탁탁탁 치는 거야.
모기, 모기처럼 이렇게 타가는 거야.
맞아, 그렇게 하는 거야. 응, 그렇게 해볼 거야. 자, 저 머리를 찾아주세요.
그리, 그리고 이렇게, 이거 축구 좀, 야구 좀 이렇게 던지는 것도.
응. 아, 던지는 것도 할 수 있어? 어, 근데 오늘은 던지는 건 안 하고 어떻게 할 건지 잘 봐봐.
이렇게 하는 거야. 알았지? 할 수 있어? 자, 준비하고 손을 찾아주세요. 손. 오, 잘했어. 자, 그럼 선생님 이제 카드를 뒤집어 놓을게. 자, 이번에는 뭐를 시켜볼까? 턱을 찾아주세요. 우와, 진짜 잘한다. 자, 이번에는요.
엄마는 밖에 있죠?
음, 엄마는 밖에 있지. 자, 이번에는 발을 한번 찾아보자. 헉, 너무 쉬워, 그치? 와, 우리 다 할 수 있어, 서아는. 자, 이번에는 얼굴도 한번 찾아볼까요? 이야, 대단한데? 그러면 이번에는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 머리를 한번 찾아볼까요? 우와, 잘했어요. 자, 이제 그림이 없어. 그리고 선생님이 더 어렵게 이제 섞을 거야. 서아가 너무 잘해서 어렵게 순서를 섞어서 한번 해봅시다. 그림도 없고 순서도 다 바꿨어. 자, 봅시다. 음, 뭘 해볼까? 첫 번째로 얼굴 찾아주세요. 얼굴 어디 있어요? 오! 요거 한번 들어보자, 우리.
Power on.
얼굴이 과연 맞을 것인가?
Bring down using 한글.
자, 들어봅시다.
턱,
에? 턱이래. 어, 다시 찾아야겠다.
응?
얼굴 어디 있을까? 얼굴 다시 찾아볼까요? 이거? 이건 것 같아? 한번 들어볼게요.
얼굴,
정답. 그럼 한번 뒤집어서 보자. 얼굴 맞았어. 오케이, 이렇게 하는 거야. 자, 이번에는 손을 한번 찾아볼까? 손.
어.
뭐 <laughs> 이건 것 같아? 들어볼게.
머리,
에? 아, 아, 머리래.
음.
다시 찾아봐야 되겠어.
아.
손은 어딨지? 헉, 손?
손,
오, 정답. 잘 맞췄어요. 손. 잘했어. 이번에는 턱. 턱은 어디 있을까? 이거. 들어보자.
턱,
오, 이번에 한 번에 맞췄어. 오, 대단한데?
다 이렇게 하고 있어.
오. <laughs> 그래?
발리고 있.
자, 그럼 이번에는 머리. 어, 찾아보자.
머리,
이야, 정답! 정답, 정답. 이번에는 발을 찾아주세요. 이건 하나밖에 안 남았으니까 너무 쉽다, 그치?
발,
발.
발도 한 글자인데.
맞아, 발도 한 글자. 그리고 또 한 글자 있는 거 어떤 거 있어요?
이거 다 한 글자야.
한 글자, 발, 손, 턱, 얼굴은 몇 글자예요?
얼굴, 얼굴. 두 글자네?
아유, 맞아.
그지? 응. 턱은? 턱. 한 글자네?
맞아.
손은? 손. 한 글자네? 그러면 이것도 한번 해볼까? 이거는 뭐, 몇 글자야?
두 글자.
맞아. 어떻게? 머리. 두 글자다. 그지? 우와, 잘했어요.
이거랑 이거 이거랑 이거 빼고 세 가지만 한, 한 글자야.
응. 맞아. 이거 세 글자만, 아, 세 개만 한 글자고, 얘네 둘은 두 글자야. 그치? 우와, 잘 맞췄어요. 자, 우리 이번에는 글자 만들기 해볼 거야, 선생님이랑. 자, 이제 파리채 선생님 주시고. 파리채 주세요. 응. 자,
색연필이랑 사인펜이네. 이, 이,
선생님이랑 사인펜 하고 싶어? <laughs> 이따가 선생님이랑.
이쪽 방, 이쪽 방은 사인, 사인펜 없는데.
응. 아, 거기는 없었어?
악어도 없는데.
선생님 방에는 악어도 있고 사인펜도 있고 재밌는 거 엄청 많지.
그리고 저, 저, 저것도, 저것도 없는데 주머니.
물감도 있고. 응, 저거? 어, 저거 맞아. 선생님 이거 물감놀이 할 때 서아가 입을 수 있어.
근데 이거 창문도 안 뚫려 있는데.
그치? 어, 맞아. 저 방은 창문도 없지. 선생님 방은 창문도 와서 비가 올 때는.
저, 저기 옆, 저기 옆에도, 여기 옆에는 창문이 있는데.
응. 맞아. 저 방에는 있지.
저 옆방, 옆방은 원래 없었어.
옆방은 없어. 선생님 방만 있는 거야.
뚫, 뚫려, 뚫려 있는, 그럼 뚫려 있는, 뚫려 있는 친구가 보이면 어떡해?
응. 아, 친구가 보이면? 근데 친구들은 키가 작아서 안 보여.
맞아.
맞아, 그치?
선생님만 보여.
선생님만 보여. 선생님이랑 엄마만 볼 수 있어. 음. 자, 우리 짜잔 이거 본 적 있지?
네.
응. 이걸로 우리가 글자 만들기 할 거야. 우리 두 글자 만들어 볼까? 한 글자짜리 만들어 볼까?
음, 음, 두 글자.
어떤 거 해볼까? 그러면 서아가 두 글자 해볼까? 그러면 서아가 여기서 만들고 싶은 글자 하나 골라보자. 어떤 거 만들고 싶어? 얼굴? 얼굴 만들어 볼까? 좋아. 얼굴은 두 글자니까 더 어렵겠다, 그치? 자, 보세요. 얼굴. 소리도 한번 들어보자.
얼굴.
얼굴. 자, 얼굴. 그러면 선생님이 서아한테 마그넷을 줄 거예요.
이만영어.
응?
이만영어.
심하려워? 어, 진짜? 알았어. 잠깐만. 음, 기다려보세요.